사는 건 자기 집을 찾는 여정 같아. 언니가 그렇게 말한 건 케이크를 먹던 중이었다. 타인의 말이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나 자신과 평화롭게 있을 수 있는 상태를 찾아가는 여정 말이야. 그 말이 내 마음을 움직였다. 오늘 아침 눈을 뜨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아, 또 출근이야. 아니면 오늘도 열심히 살아보자. 잠깐 그 전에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일상이 사실은 인생이라는 거대한 모험의 한 페이지라면 어떨까요? 그리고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사소한 것들이 실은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보물이라면? 오늘 우리는 아주 오랜만에 행복하다는 느낌이라는 책을 통해 아름다움을 재발견하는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출발해 볼까요? 길 잃기의 미학. 우리는 보통 길을 잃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백수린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행지에서 나는 지도를 잘 보지 않는다. 워낙 심한 방향치라 길을 잃을 것이 필연적인데 그게 걱정되지도 않는다. 길을 잃고 헤매다 만나게 되는 뜻밖의 풍경들 앞에서 나는 어린아이처럼 천진해지기 때문이다. 여기서 잠깐 의문이 들지 않나요? 하지만 현실에서 길을 잃으면 시간 낭비 아닌가요? 좋은 지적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값진 경험들, 그게 꼭 계획대로 된 것들 뿐이었나요? 때로는 예상치 못한 우회로가 우리를 더 멋진 곳으로 인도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스티브 잡스가 대학을 중퇴한 후 우연히 들은 캘리그래피 수업이 후에 애플의 혁신적인 폰트 디자인으로 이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상의 재발견. 자, 이제 우리의 일상으로 돌아와 볼까요? 작가는 서울에서의 일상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서울에서 나는 반대로 길을 잃을까봐 점점 긍긍하는 사람이 된다. 이 도시에서 나는 지도의 배에 목적지를 입력한 후 휴대전화를 보며 고개를 푹 숙인 채 걷는다. 여러분, 혹시 이 모습이 낯설지 않나요?
익숙한 길 위에 멈춰선 발걸음, 고개 숙인 채 걷는 도시의 그림자, 놓쳐버린 풍경들, 잊혀진 설렘, 익숙함에 갇혀버린 나의 하루.
우리 모두가 효율성을 추구하다 보니 주변을 둘러볼 여유를 잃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하지만 잠깐! 여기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관점의 전환입니다.
지도 없이 떠나는 여행처럼 새로운 골목길, 뜻밖의 마법, 익숙한 일상 속 숨겨진 보물, 작은 행복 가졌던
일상이 지루하게 느껴진다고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일상 탐험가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작가처럼 갈림길이 나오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에 발걸음을 옮기는 것은 어떨까요?
나를 나답게 만드는 소중한 조각, 어둠 속에서 빛나는
늘 가던 길 대신 새로운 골목으로 들어가 보세요.
어쩌면 그곳에서 예쁜 꽃밭을 아니면 아늑한 카페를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쓸모없는 것들의 가치. 어째서 내가 사랑하는 것들은 죄다 하찮고 세상의 눈으로 보면 쓸모없는 것들 뿐인 걸까? 이 문장을 읽으면서 마음이 찡했던 분들 손 들어보세요. 우리는 종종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이 쓸모없다고 여겨질 때 죄책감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쓸모없는 것들이다. 생각해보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들, 예를 들어 음악, 예술, 사랑은 실용적인 관점에서 보면 쓸모없는 것들이죠. 하지만 이런 것들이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그러니 여러분, 더 이상 죄책감을 느끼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내가 사랑하는 이 쓸모없는 것들이 실은 나를 나답게 만드는 소중한 보물이야. 삶과 사랑의 의미. 작가는 반려동물 봉봉을 통해 삶과 사랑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봉봉은 차갑고 이기적이기만 하다고 생각한 내 안에도 사랑이 이렇게나 많이 숨어 있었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려준 존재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안의 사랑은 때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깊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우리가 미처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예상치 못한 대상을 통해 발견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의 봉봉은 누구인가요? 여러분에게 사랑의 의미를 깨닫게 해준 존재는 누구인가요? 자, 이제 우리의 여정이 끝나갑니다. 오늘 우리는 길을 잃는 것의 가치, 일상의 아름다움, 쓸모없어 보이는 것들의 소중함, 그리고 예상치 못한 사랑의 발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작가의 말처럼 행복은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깊은 밤 찾아오는 도둑눈처럼 아름답게 반짝였다 사라지는 찰나적인 감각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작은 행복들을 발견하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쓸모없는 행복을 발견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우리 각자의 인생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새로운 발견과 작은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